아니라 이런 문제들이 등장할 거거든. 이차 함수에서. 어떤 게 등장하냐면 이차 함수의 최대 혹은 최소가 되는 값에 최대 혹은 최소 둘 중에 아무거나 하나. 예를 들면 이차 함수의 최대가 될 수 있는 값 중의 최소값 혹은 최대값, 이걸 찾게 시키는 거야. 확인돼? 뭔 말인가 싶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차 함수가 하나 있어. 그 이차 함수가 단순하게 이쁘게 그릴 수 있는 이차 함수가 아니라 x에 대한 이차 함수인데 미지수 a를 포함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이때 이 식에서 이 식이 최소값을 가져. 최소값을 가질 거야. 그냥 내 맘대로 최소값을 가지게 만들 거야. 그러면 그 최소값을 가지게 됐을 때 그 최소값의 최대는 얼마냐? 최소값의 최소는 얼마냐? 왜 이런 얘기가 되냐면 최소값을 가지게 된다는 얘기면 그 최소값 자체가 숫자가 아니라 a에 관한 식으로 표현이 될 거란 얘기지. 그러니까 그 a에 관한 식이 최대 아니면 최소인 거잖아. 걔가 다시 이 차식의 형태를 띠면 그 녀석도 최대 아니면 최소값을 또 가지겠지? 그걸 나보고 찾게 만드는 거. 그런 식의 문제들이 등장을 한다는 거지. 그래서 오늘은 그거 하나만 설명하면 돼. 그래서 그 문제가 어디 나와 있는지 한번 보자고. <clears throat> 자, 일단 천천히 넘기면서 눈으로 보면서 우리가 같이 따라갈 거거든? 아, 진짜 번거롭게 하기는, 씨. 자, 지금 보면은 유형으로 바로 넘어가자. 개념에 넘어가서. 자, 유형 일 번. 이차함수 그래프의 x축과의 교점. 모르는 놈이 이상한 거야, 그제? 맞냐? 이차함수와 이차 방정식의 활용이다. 뭐 꼭지점 얘기하고 하는 건데 뭐 당연한 얘기가 되겠지? 사백삼십오 번이랑 삼십육 번처럼 그래프 나오고 점 나오면 무조건 점좌표 찾고 문제 풀라 그랬지? 음, 그런 얘기들만 기억하면 되네요. 그럼 세 번째, 마찬가지로 점좌표 찾아놓고 계산하면 되겠지? 네 번째, 뭐야? 직선의 위치관계 얘기하고 있는 건데 교점이 있냐 없냐? 교점이라는 게 뭐라 그랬어? 연립했을 때 방정식의 해라고 얘기했던 거 기억나지? 그러니까 교점이 존재하면 해가 있다 없다?
네.
교점이 있으면 해가 있다 없다?
있다.
있다. 교점이 두 개면 해가 몇 개다?
두 개.
두 개. 그럼 판별식이 뭐다?
영보다 크다.
그래. 그런 얘기들로 이어지는 거. 그런 얘기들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오 번, 오 번 유형 보고 이차 함수의 그래프와 이차 방정식의 해. 방금 얘기했던 그 내용이겠죠? 그 다음 나와 있는 거 여섯 번째, 이차 함수의 최대 최소. 단순한 최대 최소 찾는 거고, 칠 번은 제한된 범위에서 최대 최소. 그러면 그려서 확인하면 되겠지? 여기까지 문제 없어. 그래 안 그래?
근데 팔 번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주어졌을 때 미정계수 구하기. 요게 이제 그래프를 해석하는 데서 조금 빡세긴 한데 해봐. 이건 해보고 질문 받아야 돼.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넘어가면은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식의 최대 최소다라고 나와 있는데 마찬가지로 최대 최소니까 범위가 주어지면 그래프를 그리면 될 것이고 범위가 안 주어졌을 땐 최대 최소는 꼭지점에서 나타나게 되겠지? 그거 이용해서 문제 풀으란 얘기야. 확인됩니까? 자, 그러면 십 번, 십일 번 뭐 다 똑같은 얘기들을 하고 있고 십이 번의 활용이야. 어차피 점좌표 찍어서 문제 풀면 되는 거고. 끝이네? 어, 뭐야? 그럼 그 문제 안 나와 있네?
선생님 어려운 거 뺐다고 해서 어, 안 나온 거 아니에요?
근데 어렵지 않은데? 그거는 어렵지 않은데 내가 빼면 안 되는 문제인데 빼버렸네? 그럼 우리 그래도 한 김에 뭐라도 좀 해보고 가야 되지 않겠냐?
선생님 저 근데 문제 어떻게 풀어요?
문제를 어떻게 풀다니요? 아, 수업 시간에?
네.
몰라?
어떻게 잡아?
왜 그걸 나한테 뭐라고 그러지? 아, 노트에다 풀어서 그래 옮겨라. 그럼 되겠다.
아, 네.
응? 여기는 딱히 문제가 없네? 그럼 딴 문제집을 꺼내봐야지. 하나 보여는 주고 가야지. 어디 보자. 여기에 문제집들이 많으니까 이 중에 하나에는 나와 있지 않을까?
왜요?
내가 어떻게 알아, 이 새끼야. 왜인지는. 어딘가 있지 않을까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왜요라고 얘기를 하면 내가 뭐라고 대답을 해. 이 새끼 요새 자꾸 나를 살살 긁는다. 죽고 싶냐?
어, 알피엠이다.
이쁜 얘기만 하고 싶은, 여기 있지 않을까?
없어라.
알피엠이 뭐예요?
이건 비피엠이야.
R, 알피엠.
<laughs> 비피엠은 이거고.
알피엠.
너 오늘 숙제야. 알피엠이 무슨 뜻인지 찾아갖고 와.
M은, M은 math 아닌가?
음,
그런가?
뭐 사랑니 치료, 사랑니 치료한 적 없어.
Red purple math.
오랜만에 이쁜 말 시켰는데.
왜 없지?
아, 아, 안타깝다.
그쵸.
<laughs>
없네.
아,
없으니까 문제 못 보는 걸로.
선생님 만들어서라도 보여줄 것 같은데.
야, 쌤이 만들어서라도 뭐. 왜 있지?
우와. 있다고요?
그럼 없겠냐? y는 x의 제곱에 마이너스 사 에이엑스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오 이거의 최소값을 f의 a, 그때 에프에이의 최대값을 찾아라. 이게 문제야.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야. 그러면 문제에서 뭐 일단은 최소값이 에프에이라고 얘기를 했지? 그럼 당연히 뭐 해야 돼? 최소값부터 찾아야 될 거 아니야. 주어진 식 정리하는 거야 그냥. y는 뭐가 돼? 엑스 마이너스 이에이의 완전 제곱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오. 확인돼요? 그러면 따로 재는 범위가 있어 없어? 없지? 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 이에이에서 이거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지? 최소값이 나오겠네? 꼭지점에서 뭐가 나와? 마이너스 사에이의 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 마이너스 오라는 최소값. 근데 이 최소값을 우리는 문제에서 뭘로 쓰기로 했어? 에프에이. 그럼 에프에이가 이렇게 돼 있잖아. 이거의 최대값 찾으래. 에프에이의 최대값. 다시 말하면 이 함수 가지고 뭐 하면 돼? 최대값 찾으면 되지.
네.
마침 범위는 주어져 있지 않았어. 위로 볼록한 그래프지. 어디서 최대가 나와? 꼭지점. 그래, 이거야 그냥. 뭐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 문제가 아니라고. 쉽잖아. 시키는 대로만 해석하면 돼. 그럼 마이너스 사에다가 a제곱 마이너스 사에이니까 a 마이너스 이의 완전 제곱. 그러면 플러스 십일. 확인돼요? 그러면 결국에 a가 얼마일 때? 이에서 에프에이라고 부르는 녀석의 최대가 얼마가 되는 거야? 십일. 그래, 이렇게 찾는 거야. 별거 없어.
내가 풀어보는 거야, 그러니까.
별거 없잖아.
관계만 착해 있으면.
그러니까 너네가 이 문제에서 내가 일부러 이 문제를 보여주려고 하는 이유가 뭐였냐면 문제 자체를 풀이하는 과정 중에는 별게 없거든? 근데 헷갈리는 부분이 여기에 있어. 뭐에 있냐면 <clears throat> 이 녀석의 최소값을 에프에이라고 했지. 니네 아무렇지도 않게 무의식 중에 에프에이를 여기다 써놓는다?
아,
응, 왜냐면 함수하면은 에프엑스밖에 안 떠오르거든, 머릿속에. 그래서 무의식 중에 여기다 써. 그게 첫 번째 문제야. 그럼 일단 그거 극복을 해야 돼. 관계식이 나왔는데 이거의 최소값을 에프에이라고 부르자고 했구나. 그러니까 식을 뒤로까지 해석할 필요 없이 최소값이라는 얘가 딱 등장하는 순간 범위가 있는지 없는지 확인을 막 했어. 범위가 없지? 찾으란 얘기야, 최소값. 그럼 찾았어. 최소값이 어디 나왔어? 여기 나왔지? 아, 그러면 이 최소값이 지금부터 에프에이구나. 그리고 식 붙이고 이거 한 번 더 해석하면 되는 거야, 그냥. 확인돼? 최소값 찾았는데 걔가 뭐라고 불렀다고? 에프에이라고 하자고 뒤에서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이 새끼 지금부터 에프에이. 아, 요놈 지금부터 에프에이.
확인돼요? 네. 그럼 에프에이 잡아놨으니까 표준형 다시 고쳐서 문제 풀면 되는 거잖아. 이게 끝이야. 뭐 있냐? 진짜 아무 논리도 없어. 무논리야. 실제로 여러분들이 이거는 무논리인데 어렵게 보이는 문제가 이런 문제가 오히려 더 어려워. 얘는 헷갈릴 뿐이고 의외로 쉬운 문제인데 실수를 많이 하거든? 근데 여러분들이 많이 어려워하는 게 보통 백칠십이 쪽에 구 번 같은 거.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식의 최대 최소.
어디요? 백칠십.
백칠십이 쪽. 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이 차식의 최대 최소. 혹은 조건이 주어진 이 차식의 최대 최소. 이런 애들을 오히려 조금 더 어려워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또 하나 보여줄게. 이런 문제들 얘기하고 있는 거야. 뭐냐면 오히려 이런 쪽. 백칠십이 페이지에 유형 몇 번이라고 돼 있니? 구 번 돼 있지? 그거에 대한 얘기들. 어떻게 돼 있냐면 x 플러스 y 플러스 삼은 영. 이 식을 만족하는 x랑 y라는 문자에 대해 x의 제곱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이라고 부르는 녀석의 최대 혹은 최소값을 찾고, 아니다, 최대값과 최소값을 찾은 다음에 그거 둘의 합을 구해라. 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게 될 때 이게 도대체 뭐야 싶어서 많이 헷갈린단 말이야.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문제도 결국 뭘 뜻하는 거냐면 다른 거 다 그냥 무시하고 여러분들 문제 그냥 끄트머리부터 읽기 좋아하잖아. 끝에 봐. 이거의 값을 찾는 게 목적이야. 최대 아니면 최소. 맞지? 다시 말하면 우리는 지금부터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 와이 제곱을 계산한 게 얼만지 찾아라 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확인돼? 그럼 내가 지금부터 이걸 계산해 내야 되는데 문자가 두 종류니까 계산하기가 빡세겠지. 그래서 다시 식을 훑어봤더니 문자를 줄일 수 있는 수단이 첫 줄에 주어진다고. 확인돼요? 이걸 찾아내는 거야. 그럼 이 식을 우리가 정리하면 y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으로 바꿀 수 있겠지? 이거 대입하면 끝이야. 확인돼? 이렇게 그냥 해석만 해나가면 돼. 식을 줄일 수 있는 수단을 찾아서. 그럼 어떻게 돼? x의 제곱에다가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삼의 완전 제곱을 계산한 게 k가 돼버리지. 주어진 이 식을 딱 눈 뜨고 쳐다봤더니 뭐야? x에서 k로의 이 차 함수 형태를 띠게 돼버리니까 다시 이 차 함수의 최대 최소가 돼버린 거야.
이해돼요? 안 돼요? 자, 그럼 풀자. 쭉 정리해봐. 어떻게 돼? x제곱에 이 곱하고 했으니까 삼 엑스제곱 플러스 육 엑스에다 이 곱했으니까 십이 엑스 플러스 구에다 이 곱했으니까 플러스 십팔. 그러면 우리는 삼으로 묶으면 x제곱 플러스 사 엑스니까 x 플러스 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육 이렇게 돼버리겠지. 여기까지 이해돼요? 안 돼요? 그러면 생각해봐. 얘 아래로 볼록이지. 우리 뭐밖에 못 찾아? 최소밖에 못 찾지. 다시 말하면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이에서 최소값이 얼마가 나온다는 얘기야? 육이 나오는구나 라고 우리는 찾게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되지? 근데 문제는 최대와 최소값을 찾아서 합을 찾는 게 우리의 목적이었잖아. 맞지? 근데 이거 못 찾는데 지금? 그지? 그러니까 문제 여러분들 맨 마지막 줄에 보잖아? 분명히 조건이 무조건 나오게 돼 있어. 지금 문제가 없으니까 못 보는 거잖아. 마지막 줄에 조건이 뭐라고 나오느냐? x가 이렇게 범위를 줘버린단 말이야. 그러면 굳이 꼭지점에서 최대 최소를 찾는다고 생각할 필요가 있을까?
아니요.
없어. 뭐 하면 돼? 우리 얘 그리면 되는 거지. 가로 x축, 세로를 k축, 그리고 x가 마이너스 이, 육의 꼭지점을 가지잖아. 그리고 아래로 볼록하게. 근데 마이너스 삼부터 어디까지? 영까지. 맞아요? 그럼 결국 언제가 최소였어? x가 마이너스 이에서 최소값 육 되는 건 알았지? 한 칸 떨어지고 두 칸 떨어졌으니까 이쪽이 더 멀지? 그러니까 x가 영에서 최대값을 구할 수 있겠지? 영 대입해서 계산하라는 얘기야. 얼마야? 십팔. 이렇게. 그럼 두 개를 결국 뭐 할 거야? 합이니까 더하면 정답 나오겠지? 이런 식으로 조건들이 주어질 거라는 얘기라고. 확인돼? 그러니까 이 문제 안에는 두 개가 들어있는 거지. 이거 없이 그냥 이런 관계식 딱 줘놓고 이런 관계식 줘놓고 이 범위 안에서 최대 최소값 찾아라 라고 얘기하면 하는 문제. 가장 기초적인 문제지. 그거 이렇게 그냥 풀면 되는 거고. 그게 아니라 뭔가 이차함수 아닌 것처럼 생긴 모양인데 제한된 조건을 가지고 식을 정리했더니 이차함수의 형태를 띠게 되고 그거를 가지고 최대 최소를 찾는 문제. 이렇게도 이어질 수 있다. 확인되니? 그래서 이런 두 가지 형태의 문제가 어떻게 보면 좀 기초적인 형태의 문제인데 여러분들이 좀 헷갈려 할 만한 거. 알겠어요? 그러면 지금 여러분들 책에 나와 있는 사백육십이 번 문제, 아, 육십삼 번 문제 봐봐. 문제에서 뭐라고 시켰어? <clears throat>
플러스 팔
그래, a제곱 플러스 팔 비, 팔 비의 값 찾으라 그랬지.
네.
근데 우리는 a랑 b 문자가 두 개면 계산하는 거 힘들잖아.
네.
하나를 줄이고 싶은데 그거에 대한 관계식을 문제에서 줬잖아.
네.
맞아, 아니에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는 a, b라는 점을 저 관계식 일 차 함수에 대입하면 성립해야 되지.
네.
그럼 b가 뭐가 되는 거야? b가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에이 플러스 일 되는 거지?
네.
b자리에 그거 대입해서 식 정리하면 a가는 이 차 함수 나오잖아.
네.
맞아요?
네.
지금 이렇게 관계식을 준 게 아니라 문제에서 그래프로 준 것뿐이야. 확인돼요?
네.
어, 이런 식의 차이점이 등장하는 문제들이 다. 어려운 거 있냐?
없어요.
사실 그냥 그냥 할만하지.
네.
응, 이차 함수 문제 다 이런 식이야. 오히려 이차 함수에 활용해서 문제를 이해를 못해서 못 푸는 인간들이 있는데 이거 중학교 삼 학년 일 학기 활용이랑 똑같거든? 그러니까 문제를 이해를 못한다는 얘기는 삼 학년 일 학기 때 나 공부 안 했어 라고 자랑하는 것밖에 안 돼. 그건 자랑이 아니라 쳐 맞아야 될 일이다.
지금 상황이면 일 학기잖아요.
알바야? 선행했잖아. 공부했으면 배운 대로 해. 그래서 이렇게까지 해서 이제 이차 함수 문제들인데 여러분들 그냥 쭉쭉 풀어봐도 상관없어. 그냥 쭉 풀면서 정리해. 확인됩니까? 그러다가 다음 시간에 어차피 또 우리 질문 받으면서 한 번 더 확인하고 넘어갈 거니까 한 번 더 확인하고, 우리 일단은 내 목표는 고차 방정식 있잖아. 삼 차 방정식하고 사 차 방정식에 대한 풀이 거기까지는 일단 책 끝낼 거야. 책 볼 거야. 근데 우리 지금 시간 여건상 조금 더 봐도 될 것 같거든? 그래서 만약에 내가 많이 본다 하면은 연립방정식의 부정방정식까지 끝내놓고 내신 대비 시작할 거야. 알겠죠?
네.
신세계가 아니었군요.
음. 그러니까 그때까지 가서 볼 거니까 일단 있는 것들 문제 풀면서 정리들 열심히 해보세요. 자, 오늘 얘기한 거에서 혹시 궁금한 거 있습니까? 이참수에서 한 번 더 해봤으면 좋겠다 하는 내용 있어? 나 두 가지 얘기했는데. 괜찮아?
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책 넘기면서 봐봐. 선생님 이런 문제 한번 같이 풀어봤으면 좋겠는데요? 하는 거. 진짜 어려운 문제 내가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 니네 한번 해보라고 그러고 떠넘겨놨고.
그리고 떠나는 거 하나 있으신 것 같은데.
음, 어려, 어려운 유형 중에 하나 내가 떠넘겼어.
뭐였더라?
일단 고민해보고 와 하고.
이건가? 개념 팔 변? 아니, 개념 팔 변이래. 팔 번.
개념
팔 번이었나?
팔 번? 최대값 또는 최소값이 주어질 때? 아니, 얘는 아니야.
아니었어요?
음, 어떤 게 있냐면 최대 최소를 따지는 문제인데 범위가 주어졌을 때 최대 최소인데 꼭지점의 위치가 정확하게 어딘지가 정해지면 정해지면 최대값 최소값 우리 찾을 수 있지. 근데 예를 들어 이런 문제가 나와버리는 거야. 지금부터 잘 봐봐. 그러면 아예 보여줄게. 예를 들어서 내가 x의 범위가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범위거든? 범위에서 에프엑스라는 관계식이 어떻게 써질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에이의 완전 제곱 플러스 오야. 확인되니? 이랬을 때 에프엑스라는 녀석의 최대값과 최소값 찾으라고 시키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나와버리는 거야. 그럼 이제 이럴 때 어떻게 할 거냐? 이건 거야. 네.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세요. 이렇게 되는 거야. 확인돼? 그럼 이거 결국에 우리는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면, 잘 봐. 내가 좌표 평면에 X축 그려놓고 Y축 이렇게 잡아놨는데 X의 범위가 마이너스 일부터 삼이지. 그럼 그냥 편의상 마이너스 일부터 삼까지 범위 내에 나는 그래프를 그려야 될 건데 꼭지점을 좌표봤더니 A, 오야. 그지? 꼭지점이 어디로 튈지 알아 몰라? 모른다는 얘기지. 확인됩니까? 그러니까 꼭지점이 여기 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혹은 꼭지점이 여기 와 있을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꼭지점이 여기 있거나 이 위에 있거나 여기 사이에 있거나 위에 있거나 밖에 있거나 다섯 군데의 형태로 나눠진다는 얘기 되는 거잖아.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응, 이런 식으로 나뉘게 되는 이런 문제들을 어떻게 풀 거냐는 거야. 확인되니 안 되니? 그러니까 우리가 따지고 보면 A라는 이 녀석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잖아? 그럼 그래프가 요걸 따라간다는 얘기지? 이렇게 그려지게 되겠지? 그러니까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가 될 거고 x가 삼에서 최대를 가지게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겠지. 그럼 이번에는 a가 마이너스 일일 때 여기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 삼에서 최대지? 합쳐버려도 돼. 확인되니? 자, 그러면 조금 확 건너뛰어봐. 여기 가진다고 생각해봐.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맞아요? 즉 a가 삼에서는 a가 삼이면 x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 x가 삼에서 최소라는 거 확인할 수 있지. 마찬가지로 여기로 나가면 이렇게 그려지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 똑같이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 삼에서 최소. 즉 a가 삼보다 이상이 돼버리면 이렇게. 확인됩니까? 근데 A가 중간에 이제 끼게 됐을 때 마이너스 일과 삼 사이가 되잖아? 그러면 X가 A에서 최소가 나오는 건 확실해. 중간에 끼게 되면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거니까. 맞아요, 아니에요?
네.
근데 언제 최대가 될지 알아, 몰라?
몰라요.
이게 골치 아파져. 확인돼?
네.
그러니까 범위를 이렇게 나누면 돼, 안 돼? 안 된다는 얘기야. 얘와 얘 사이에 중점을 잡는 거야. 누구야?
이, 아, 일.
일. 그러면 일이라는 선을 중심으로 잡았을 때 요 사이에 있을 땐 그래프가 이렇게 되겠지.
네.
최대가 삼일 때야. 그러니까 A의 범위가 어떻게? 마이너스 일부터 일까지 범위 내에서는 A에서 최소, X가 삼에서 최대. 그지? 그 다음 다시 A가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범위 이쪽에 들어와 버리면 그땐 X가 A에서 최소, X가 마이너스 일에서 최대 이런 식으로. 확인됩니까? 그럼 일일 때는 여기 위에 있으면 최소는 똑같은데 어느 쪽으로 가든 같은 함수값을 가지겠지? 아무 쪽에다 한 군데나 붙여버려도 되는 거지. 이해됩니까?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나뉘면서 최대 최소가 결정이 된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그러니까 결국 문제에서는 최대 최소를 직접 찾으라고 안 하고 이렇게 얘기를 던져. 최대값이 뭐 예를 들어 칠이래. 여기서 최대값이 칠이야. 칠이야. 최소 얼마인지 찾으래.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 마찬가지로 꼭지점이 지금 어딘지 모르지. 여기 있을 때 최대값 칠이 나오게 만드는 A값을 결정하라는 얘기야. 확인돼요? 다시 말하면 끝까지 풀어보자. 최대값이 칠일 때 최소값 찾는 문제로 한번 가보자고. 계산이 복잡해져도 그냥 가볼 거야. 그럼 우리는 범위를 지금 이런 식으로 나눠놨지. 최대값 얘가 칠이다라고 그냥 생각을 하는 거야. 얘가 칠. 그러면 결국 삼 대입해서 칠 나와야 된다는 얘기잖아. 맞니 아니니? 계산하라는 얘기야. 그럼 삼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이 에다가 플러스 오를 한 게 칠 된다는 얘기지? 그럼 삼 마이너스 a가 완전 제곱한 게 이니까 풀마 루트 이. 그럼 a는 삼 풀마 루트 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맞아? 그러면 삼 플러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아니잖아. 삼 마이너스 루트 이 마이너스 일보다 작은 거 아니잖아.
네.
그러니까 여기서는 최대값 칠 나올 수 있어 없어? 범위 만족하는 애 없구나. 마찬가지로 얘가 칠이야. 그러면 여전히 삼일 때가 칠인 거잖아. 맞지? 마찬가지. 마이너스라고 일 사이에 내가 찾은 이 A값이 들어간지 보면 되지. 누가 들어가? 삼 마이너스 루트 이면 되잖아. 맞아요? 아니요? 다시 말하면 언제 최대값 칠이 나올 거냐? A가 삼 마이너스 루트 이일 때.
그러면 a 자리에 삼 마이너스 루트를 대입해서 최소값 계산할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지금은 a가 x가 a에서 최소가 되니까 바로 최소값 얼마야? 오라는 정답 하나 찾아낸 거라고. 확인돼요? 이봐요들 알겠냐고.
네.
아니 최대값 칠을 통해서 a가 삼 마이너스 루트인 거 알았잖아. 이 범위 만족하잖아. 해 안 해? 안 하지. 이게 일 점 얼마니까. 그럼 여기도 만족하는 a 값은 없는 거지. 응, 여기 없는 거지. 잘못 계산했지. 확인돼요? 그럼 자, 또 가. 이번엔 여기. 이때가 칠이라는 얘기 되는 거지? 마이너스 일 대입했을 때 계산해봐. 그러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의 완전 제곱에다가 플러스 오를 한 게 칠 되는 거잖아. 그럼 이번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a를 계산한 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럼 a가 뭐야? 일 풀마 루트 이가 되는 거잖아. 그러면 이번엔 이 범위를 어 마이너스 일 풀마 루트 이. 이 범위 만족하는 애들이 있는지 찾아야 돼. 이번에도 없지? 그러면 여기도 안 된다는 얘기야. 확인되니? 그러면 마지막 거 요때 마이너스 일에서 최소값 칠이잖아. 이 범위에 만족하는 a 값이 있는지 봐야 되는 거지. 이번에도 있어 없어? 삼보다 이상이 돼야 된다 그랬잖아. 없지? 응. 근데 만약에 있다고 쳐봐. 있다고 쳐봐. 만약에 이걸 계산했더니 칠이 나오게 만드는 a 값이 예를 들어서 사가 나왔다고 치는 거야. 확인됐니? 그러면 이때 최소가 된다는 걸 우리 확인할 수 있지? 그럼 a에다 사 대입해서 x에다 삼까지 대입해서 최소값 직접 계산해서 끄집어내는 거지. 이런 식으로 찾아내는 거야. 범위 조건 맞춰가면서. 이게 니네가 볼 수 있는 이차함수에서 제일 어려운 형태야. 꼭지점의 위치가 정해지지 않을 때 최대 최소를 추론하는 문제. 알겠어?
네.
이거 니네 더개념 블랙라벨에서 했던 거야.
네. 스텝 투 아니에요.
스텝 투 아니야. 예제에도 있었어. 어디에 있었냐면 또 찾아줘야 집에 가서 한 번씩 쳐다보겠지? 필기 해나가, 해서 가. 어디에 있냐면 음... 음... 찾는 중이잖아. 백사십팔 쪽에 이십사 번. 적어가. 백사십팔 쪽에 더개념 블랙라벨 백사십팔 쪽에 이십사 번. 적었어?
네.
거기
한 번만 더요. 백사십팔 쪽에 이십사.
백사십팔 쪽에 필수 연습 이십사 번.
적었어? 음, 그 문제야. 거기 나와 있네. 그 다음에 굳이 또 비슷한 문제를 하나 고르자면 백오십삼 쪽에 two step이거든? 육 번. 백오십삼 쪽에 two step 육 번. 음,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두 문제가 지금 얘네들에 대한 얘기야. 정확하게 위치가 정해지지 않는 거. 그러니까 차이는 이십사 번은 꼭지점의 위치가 지금처럼 정확하게 정해지지 않은 형태고, 뒤에 있는 육 번 문제 있지? 걔는 이 범위가 한정이 안 되는 문제야. 범위가 움직이는 문제야. 그래프는 정해져 있는데 범위가 어느 쪽으로 갈 거냐. 그러니까 결국엔 똑같은 얘기지. 우리는 지금 여기서 꼭지점이 안 정해졌으니까 그래프를 들고 옮겼던 거잖아. 근데 그래프가 딱 하나로 정해진 상태에서 이 범위가 이쪽이냐 가운데냐 뭐 이렇게냐 왔다 갔다 한다는 얘기지. 그러니까 결국에 둘은 같은 문제야. 누가 움직일 거냐의 차이밖에 없는 거니까. 확인됐어요?
네.
그래서 그런 문제들까지 여러분들이 점검을 해서 문제들을 풀어나가면 사실 특별하게 크게 문제될 만한 건 없어요. 이차함수에서는. 음, 이차함수는 거저 주는 단원이라 산수만 안 틀리면 돼. 확인됩니까? 네, 그렇게까지 해서 이렇게 세 번째 문제까지 여러분들이 풀어낼 수 있으면 사실 이차함수는 끝. 간단하다. 확인됐습니까?
네.
됐냐고.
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남은 문제들 풀면서 숙제 한번 점검하시고요. 오늘 숙제 어디까지야? 끝까지가 몇 쪽이야? 백팔십 쪽까지. 네, 문제들 풀어갖고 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네.
자, 남은 시간 동안 문제 푸세요.
물 마시고.
물 좀 마시고 와도 될까요?
어?